안녕하세요. 고릴라diycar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길도 많이 막히고 에어컨은 켜야 되겠고 많이 덥고 하니까 이제 에어컨을 켜고 이렇게 주행을 막 하고 있는데, 갑자기 이제 에어컨 관리 방법에 대해서 문득 생각나는 게 있어서 조금 이제 곰팡이, 요즘에 뭐 에어컨 곰팡이 냄새 요것 때문에 이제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시고 뭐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. 이 다 사용하는 방법들이 다 틀리다는 건 아닙니다. 다 그 적게 적소에서 자동차 운전 습관에 따라서 각자 다 맞는 방법이기 때문에 모든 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방법은 모든 차에서 다 사용할 수 있어서 또 1분 안에 사용할 수 있으면 1분 안에 좀 곰팡이 냄새를 100% 없애는 게 아니라 조금 다음번에 운전할 때 자동차의 곰팡이 냄새가 꼽히지 않게끔 하기 위한 시동 주행 중 주행을 하고 나서 시동을 끄기 전에 딱 1분만 요 모드로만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. 유턴 모드, 실내 실외 버튼 모드입니다. 이 차에 보시면 이렇게 실내 순환, 실외 유입, 이게 바로 보면은 요 안쪽에 에어컨 필터 안쪽에 blower 모터 위쪽에 cowl top, 요 차 오른쪽 cowl top 와이퍼 안쪽 와이퍼 cowl top을 뜯으면 와이퍼 안쪽에 외부 공기 유입하는 통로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이제 거기가 뚜껑이 아니라 이제 구멍이 뚫려 있지만 그 모터 요 버튼 실외 실내 버튼을 의해서 실내 공기만 순환되게 또는 실외 공기가 유입되게 이렇게 하는 요 버튼입니다. 우스갯소리로 이제 김여사들이 쓰는 뭐 유턴 버튼이라고 하는데 이건 실내 실외 공기 순환 버튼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에어컨을 켰을 때 실내 이렇게 틀면은 정차되어 있으면 바람도 약하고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느끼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대부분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실내 순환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. 그러면 외부 blower 모터, 외부 유입 공기가 차단이 되어서 안에 공기가 시원하게 됩니다. 조금 더 시원하게. 하지만 이게 만약에 이제 집에 갈 때 이 안에서 만약에 이제 요 안에 있는, 요 안쪽에 있는 에바포레이드에 이제 응축수가 계속해서 드레인 호스로 빠지는데, 이렇게 되면 이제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집에 도착하시면 시동을 이렇게 바로 끄시는데, 바로 끄게 되면은 그 응축수가 남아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다 마르지가 않은 상태에서 놔두게 되면 그게 바로 이제 곰팡이 냄새의 원인이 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집에 도착하시기 전에 실외 버튼을 누르시고 에어컨을 끄시고, 이제 많이 더우니까 그냥 한 22도, 23도 이렇게 맞추시고 집에 도착하시기 1분 전에만 하시면 이 외부 요 안쪽 카울탑 있는 blower motor 외기 내기 순환 레버가 제껴져서 공기가 이제 이 실내에서만 돌게 되면은 쉽게 얘기해서 시원은 하지만 축축한 공기가 돌게 됩니다. 그래서 blower motor 외기 순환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감기가 걸려갖고 이 온유월에 참 모두 안 걸리는 감기가 걸려갖고 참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요 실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안에 바깥에 외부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실내 공기 순환하는 것보다 외기 공기가 더 유입이 되면 이 맑은, 그러니까 마른 공기가 들어와서 이 blower fan의 내부 공기 순환하는 것보다 외부 공기가 순환하게 되면은 더 blower motor, evaporate 쪽이 곰팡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생성되는데 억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요렇게 뭐 한 번에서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계속 운전을 하시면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시다 보면 냄새가 조금씩 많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요런 방법이 있고, 또 다음에는 이제 뭐 신문지로 에어컨 냄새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릴라 다이카의 에어컨 곰팡이 냄새 없애는 방법 중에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, 1분 만에 한번 없애는 방법, 요거를 한 번이 아니라 자주 사용을 하시면 나중에 냄새 없애는데 이 또 실내 꿉꿉한 이런 것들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및 메일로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